아침은 바게트, 핫초코, 주스가 같이 나옵니다. 음, 아침을 먹었습니다. 파리 바게트를. 바게트 맛은 그냥 우리나라 바게트랑 별 차이가 없네요. 여기 주스를 직접 갈아서 주는 것 같아요. 아, 준다고 해요. 맛있네요, 주스. 파리는 이렇게 아침마다 물이 나와서 바닥 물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. 지하철에서 나오면 저기 사랑의 벽이 있습니다. 전 세계 나라 말로 써있다는 사랑의 벽. 곳곳에 한국말이 여러 개 있어요. 사랑의 벽에서 사진 찍는. 이제 몽마르트 언덕으로 갑니다. 한국인들이 많, 그래도 몇 분 계셔서 같이 사진 찍어달라고 하고 찍어주고 했습니다. 몽마르트 성당이야? 와, 사람도 엄청 많아. 와우. 몽마르트 언덕 위에 성당은 줄이 너무 길어서 한참 뒤로. <laughs> 여기야? <laughs> 거의 한 바퀴 돌았네. <laughs> 열두 시 좀. 오. 이거 어디서 만들었을까? 진짜 크네. 성당 앞에는 이렇게 파리에 다 보이는 전경에 위치했네요. 전경이 다 보이는 곳에. 저 위에 전망대로 올라가려면 여기서 표를 끊고 가나 봐요. 한 사람당 팔 유로? 유럽 성당들은 다 웅장하고 멋있네요. 모든 게 다 큰 것 같아. 예술 작품도 그렇고 건축물도 그렇고.
그러니까 저기 노래도 나와. 되게 한적하다. 좋네. 날도 좋고 한적하고. 이제 파리에서 떠납니다. 다음 일정은 이탈리아 베니스로. 공항까지 시간이 아직 좀 남아있어서 숙소 돌아와서 짐 챙기고 시간 되면 공항 쪽으로 가서 밥 먹고 이동합니다. 처음 왔던 길로 다시 역으로. 아침에는 사람이 많네 여기. 얘네는 가만히 안 앉아있고 움직이는 포즈를 취하고 있네. 둠칫. 이제 역 북역 와서 알이알 타고 공항으로 갑니다. 아파트 같은 것도 있네. 안토니 오를리발 안토니 오를리 일, 이, 삼, 사. 열차에는 이렇게 공항 정보도 나옵니다. 오를리 공항 도착. 어디서 오렌지 향 엄청난다? 공항에서 나는 건가? 오렌지 향수 뿌리나? 이제 이탈리아로. 수염이 잔뜩 났네. 이탈리아로 떠납니다. 이 지구 분 파리에서 삼 일 보내고 이제 이탈리아 가서 육 일인가 보내러 갑니다. 오늘 갈 곳은 베니스고 그 다음 피렌체, 그 다음 로마 이러고 다시 영국으로 돌아갑니다. 너무 많이 걸었다더니 허리가 계속 아프네요. 공항 안에 게임하는 곳도 있고 좋네요. 되는 척만 하고 안 되네. 여기도 딱히 막 냄새는 안 나네. 네, 이탈리아에 도착했습니다. 베네치아 welcome. 이유 국가에는 왔다 갔다 할 때 출국 심사를 안 한다고 합니다. 입국 심사. 그래가지고 그냥 내리자마자 나올 수 있어요. 베니스 버스 하루치와 숙소 가는 버스. 나도 바닷길로 간다. 버스표를 끊고 탔는데 표를 잘못 끊어서 그런지 역으로 안 가고 본섬까지 들어갔다가 다시 갑니다. 어떤 표를 끊어야 되는지 알 수가 없네요. 그리고 버스 탈 때 아무도 표를 안 찍는데 우리만 표를 찍고 탔어요. 알 수 없음. 버스를 갈아탔는데 버스표를 아무도 안 찍고 타요. 원래 버스표를 안 찍고 타는 건지 알 수가 없네요. 궁금하네. 버스표 보여주지도 않아. 왜 그런지 알 수가 없어. 그러니까 피자 냄새가 곳곳에서 나네. 이제 버스 내려서 그니까 탔어야 되는데 엉뚱한 거 타고. 저거 탔으면 딱 왔었겠다. 에어포트. 숙소로 들어갑니다.
공항에서 버스표를 끊을 때 이거를 끊으면은 안 갑니다. 메, 메스트레 역으로. 그러니까 그냥 메스트레 역으로 온다면 이 역으로 오는 거를 끊고 일일권을 그냥 다음날 끊는 게 훨씬 이득일 것 같아요. 이거 지금 시간이 언제부터 차감되는지도 모르겠고 한번 봐야 되는데 이거 진짜 주의해야 합니다. 이게 그 표 끊는 게 똑같이 있거든요. 뭐지? 에이씨티비. 그래, 저거 에이씨티비에서 다 표를 끊는데 그냥 역으로 오는 것도 있고 몰라. 이게는 뭔지 모르겠어. 공항버스 플러스 일일권이었는데 왜 이렇게 밖에 안 돼? 뭔 진짜 하, 알 수가 없다 뭔지. 호텔 플라자 오늘 묵을 숙소는 여기입니다. 한국 사람 많이 오나 보다.
어쩌는데?
여기는 서울 날 시간.